자, 팔 번 문제는 지금 보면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영역을 얘로 회전시키래지. 자, 얘는 먼저 어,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y축이 뭐 한 거야? 평행 이동한 거야. 평행 이동한 거기 때문에 얘는 원주각 공식을 응용하는 거다. 자, 근데 이제 곡선 y는 루트 x를 보게 되면 y는 루트 x가 이렇게 생겼잖아. 그리고 y는 이분의 x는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얘로 둘러싸인 영역을 뭘로? x는 일을 마이너스 일을 축으로 이렇게 회전한다. 그럼 원주각 공식을 쓰는 건데, 자, 일단 이 교점의 좌표를 살펴보면 교점의 좌표는 바로 x는 사라는 것 좀 이제 확인해 볼 수 있겠지. X 대신에 사 대입해봐. 그럼 얘 이고 얘도 이잖아. 그치?
네.
그러면 원주각 공식이야. 이 파이 붙이고 x 범위 써넣어. 근데 x 범위는 뭐라고 써야 돼? x 영부터 사까지. 그리고 x, y, dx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 원주각 공식에서 어, 축의 평행 이동했을 때는 어디 자리가 바뀐다? 여기 x 자리가 바뀐다. 그리고 얘는 두 곡선으로 지금 둘러싸여졌지. 두 곡선이 둘러싸여졌을 때는 여기 y 자리가 바뀐다. 그러면 이 파이 붙여놓고 나서 영부터 사까지 축이 평행 이동했을 때는 이 적분 영역을 그냥 x라고 생각을 하고 오른쪽에서 항상 왼쪽을 빼라고. 그러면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겠다는 건 오른쪽은 x고 왼쪽은 마이너스 일인데 걔를 빼야 되니까 플러스 일. 그럼 이렇게 x자리는 처리한 거고, 곱하기 y, y 자리에는 두 곡선으로 둘러싸여졌을 때는 위의 곡선에서 아래 곡선을 뺀다. 근데 이제 위의 곡선은 지금 뭐가 위에 있어? 루트 x가 위에 있지.
네.
빼기 밑에 있는 거 이분의 x 이렇게 dx를 쭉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야.
네.
그럼 이 파이 붙이고 영부터 사까지, 자, 이렇게 곱하게 되면 x의 이분의 삼승이지. 이렇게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이지. 더하기 뭐 루트 x지.
네.
마이너스 이분의 x지. 이거 적분하고 나면 이 파이 붙이고 오분의 이의 x의 이분의 오승 마이너스 육분의 일의 x 삼승 더하기 삼분의 이의 x의 이분의 삼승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x제곱 이렇게 영 들어가고 사 들어가는 거잖아.
네.
그럼 이 파이 붙이고, 자, 사 들어가면 이의 제곱이니까 어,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오승이니까 삼십이인데 거기다 이를 곱하니까 육십사 빼기 육분의 사를 삼승하면 사, 십육, 사니까 육십사 더하기 삼분의, 자, 이가 사가 들어가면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삼승인데 팔이니까 십육, 얘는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사. 자, 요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지.
네.
괴로운 계산이구만. 자, 여기서 얘가 삼분의 십이잖아.
네.
얘네 둘이 계산하면 삼분의 사잖아. 이렇게까지 좀 쪼개놓고 나서. 근데 얘가 지금 육분의 팔이잖아. 그치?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하고 나면 오십육, 오십육, 오십육 맞지? 사라지고 얘네들만 계산하면 되네. 근데 얘가 지금 삼, 이로 약분하면 삼분의 이십팔이잖아. 그치?
네.
근데 십사, 십사, 저거 십사, 육십사, 십사로 나눠 떨어지나? 사, 아니지? 육 안 떨어지고, 음, 이거 이로 좀 분배하고 나면 사 파이 오분의 삼십이 빼기 지금 오분의 십사 이런 거 하라는 거잖아.
네.
사로 한 번 더 빠지네? 아까 사로 약분되는 거 맞네. 그러면 팔에 이, 십육, 칠. 자, 여기까지 왔다. 오분의 삼 여기. 얘는 진짜 계산을 해줘야 돼. 그럼 팔 파이 붙이고 십오로 통분하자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다가는 삼을 곱해야겠지. 그럼 사십팔에다가 오를 곱하면 삼십오. 이렇게. 그러면 팔 파이에 십오분의 어, 십삼 이렇게 되는 건가?
네.
십삼. 그러면 십삼에다가 팔 곱하면 삼, 팔, 이십사, 백사. 백사, 백사. 그러니까 십오분의 백사 파이, 십오분의 백사 파이, 십오분의 백사 파이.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거야.